네, 나노엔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노엔텍도 최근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또 관련주이기도 하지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가 이 순환매로 또 돌면서 좀 못 가는 종목들은 이제 좀 수급이 쏠릴 가능성, 그리고 기존에 올라갔던 것들은 좀 오늘 좀 어느 정도 조정이나 좀 빠지는 흐름. 자, 어쨌든 나노엔텍은 매출은 매년 증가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작년에 290억. 네, 근데 올해는 벌써 상반기에 한 180억 이상 했기 때문에 예상으로는 이 작년 대비 올해 매출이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자, 어쨌든 차트 잠깐 보면서 어떤 흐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크게 재미가 없는, 크게 움직임도 없었고, 이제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 세력의 평단가는 한 8,000원대 이 정도가 지금 예상이 됩니다. 계속 지금 지그재그 패턴이잖아요. 네. 자, 그리고 특징으로는 바닥을 좀 잘 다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3월 달에 6,700원대 바닥을 다지고 점핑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6월 달과 8월 달도 지금 바닥을 좀 잘 다지는, 요런 패턴. 네, 지금 전고가 이렇게 해서 잘 다져지고 있죠. 3 바닥이 다져지면서 뭡니까? 네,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8,000원대에서 지금 9,200원대 이렇게 되고 있고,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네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은 이제 시작일 가능성. 오늘 저게 갔죠. 네, 국전약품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나노엔텍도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좀 굉장히 높네요. 네, 그런 식으로 상승 기대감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 7월달과 8월달에 이 고점 부분 있죠. 네, 여기를 단숨에 뛰어넘는 강력한 매수세. 네, 장대 양봉이죠. 장대 양봉. 이런 게 나와야지 4월달에 고점도 가볍게 이렇게 갈 가능성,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이게 단기간에 갈지 아니면은 조금 조금씩 조정 주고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추세만 잘 타면은 괜찮은 수익 기대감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나노엔텍도 마찬가지로. 자, 월봉도 이렇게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작년에 한번 올랐다가, 네, 조정 다시 한번 점핑 나오고, 특이사항으로는 지속해서 일단 양봉의 이 패턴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지난달과 이 지지난달, 유월달, 6월, 7월, 8월, 네, 계속 윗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만, 다행히도 이 나노엔텍 주가는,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번 달에 양봉 아래 꼬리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5일선과 이 월봉 기준 5일선과 21선 잘 지금 바닥 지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만 깨지지 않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네, 8,700원 정도 나오네요. 요 정도만 깨지지 않는다면은, 네, 한번 주가 상승 기대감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번 달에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고, 네, 어쨌든 전제 조건이 일단 나노엔텍은 있네요. 지금 여기가 깨지지 않아야 되는 8,750원 또는 8,700원. 네, 거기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네, 주가 상승 기대를 좀 해볼 만한, 네, 가능성을 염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지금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주봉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오늘 월요일이긴 합니다만은, 오늘 지금 나왔죠. 그죠? 네, 매수 시그널이 오늘 발생이 또 됐어요. 근데 월요일 치고는 좀 잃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만, 일단 형태가 아래꼬리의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어느 정도 들어왔다. 네, 오늘 한번 장중에 오전에 한번 내려왔다가 오후에 한번 올라갔죠. 그래서 보합으로 지금, 네, 종가 마감이 보합으로 마감이 됐는데, 요런 모습이 좋은 모습이죠. 네. 오전에 미리 안 움직이고 오전에 올랐다가 오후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전에 내려왔다가 오후에 이렇게 싹 말아 올라가는, 네. 그러니까 지금 주포 세력이 개입이 지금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나노엔텍 지금 일봉도 굉장히 양호하네요. 양호하고, 네, 요것도 조만간, 네, 큰 거 한 방 나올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상한가만 가게 되면은 이 전고 4월 달에 고점 부근을 또 갈 수가 있는 12,000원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서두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로나, 네, 순환매장입니다. 코로나 관련주도 테마가 순환매로 돌아요, 지금 계속. 네, 그러니까 나노엔텍 주주님들은 일단 강력 존버, 네, 해주시길 바라고, 중요한 것은, 예, 7월달, 8월달 고점, 네, 10,000원대를 빨리 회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10,000원대가 회복이 되면은 이제 그 이상에서 놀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 평단가가 8,000원대이기 때문에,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더블이 되려면은 16,000원대겠죠. 네, 공교롭게도 16,000원대가 작년 9월 고점 부근이잖아요. 예. 또는 15,000원. 거기까지는, 네, 한번 상승 시도, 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 코로나 순환매기 때문에 자금이 이제 일로, 네, 관심을 부각을 시키면서, 네, 한번 쏠릴 가능성, 네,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